네, 남자 중학교부 스크래치 예선입니다.
마지막 삼 조가
아, 삼백삼십삼 미터 트랙을 아홉 바퀴 도는 삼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를 어, 돌아서 마지막 최종 결승선에 다섯 명의 선수가 결승에 진출하는 남중부 스크래치 예선. 첫 번째 바퀴는 바퀴수로 치지 않고 첫 번째 바퀴에 선두 주자가 출발선을 통과할 때 총성과 함께 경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. 네, 빨간 헬멧을 쓴 학생이 출발선을 통과하면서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.
남자 중등부 스크래치 예선 삼 조 경기가 출발했습니다. 예선 통과 순위는 오 위까지입니다.
네, 한 선수가 쏜살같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
방금 경기를 마친 이 조 경기 예선 통과 선수를 호명하겠습니다.
이 조 선수는, 이 그룹 선수들은
송파중학교 정승하, 계산중학교 정진혁,
안정적으로 가고 있습니다.
대구 동부중학교 정호진,
아, 한 선수가 대단히 빠른 속도로 거의 한 바퀴를 잡을 듯한 기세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.
사하중학교 박지환, 목천중학교 이호상, 이상 다섯 명의 선수가 결승에 합류했습니다.
네, 이 선수가 거의 반 바퀴 이상 혼자 달리고
현재 선두는 국기 게양대 앞을 통과하는 한 명의 선수가 선두가 되겠습니다.
이 그룹 선수와 거의 반 바퀴 정도 차이가 납니다.
선수들은 상호간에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해서 경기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선두를 달리고 있는 학생은
불필요한 대각선 주행을 삼가시기 바랍니다.
찍지 않고 이 그룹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선두를 달리고 있는 학생은 반바퀴 이상 쫓아가서 지금 후미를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그룹 학생들은 서로를 견제하면서 아직 속도를 내고 있냐, 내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.
현재 선두는 본부석 앞을 통과하는 한 명의 선수가 선두가 되겠습니다. 이백십삼 번입니다.
네, 거의 한 바퀴를 잡을 듯한 기세로, 아, 또 이 그룹에서도 또 한 명의 이탈자가 나왔습니다. 이 선수가 또 상당히 바퀴를 뽑고 있습니다. 아, 속도를 내다가 또 한 번 견제합니다. 네, 한 명의 노란, 노란 유니폼을 입은 이 학생이 선두가 되겠습니다.
나머지 셋.
자, 지금 이 그룹, 이 그룹이 이 곡선주로를 도-, 돌아 들어오면 세 바퀴가 남는 상황이 됩니다. 세 바퀴. 자, 이제부터 순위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이제 두 바퀴 남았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이제 선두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
선수들 똑바로 타세요. 앞을 보고.
선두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세 명의 선수가 앞으로 나오고 마지막 한 바퀴를 알리는 종소리와 함께 스피드를 올리는 선수들입니다. 아, 선두가 잡혔죠. 선두가 지금 오버페이스를 했습니다. 선두가 잡혔고 두 명의 선수 들어오고 있고요. 나머지 세 명의 선수도 네, 통과했습니다. 이렇게 앞에 다섯 명의 선수가 결승에 진출하게 됐습니다.